사또야, 다음 주 뽑기.
다음 주 뽑기?
다, 다음 주 수요일 뽑기.
그래, 다음 주 뽑기는 세 개 빵.
세 개 빵. 그리고 만약에 변신이나 인형이 나오면 삼십만 다이아.
헐.
콜? 룰은 자기가 원하는 거 하나 업그레이드.
헐.
마린이 안 나와서 뭐야, 터졌어? 나 마린 안 나왔는데? 고마워 사또야. 아, 다음 주까지 너무 좋을 것 같아.
성태형 개운디고?
그래, 그냥 뭐 진짜 맨질 기분 좋게 해줄게. 가자.
기분 좋게 해주는 거 맞지?
내 동생 요즘 코인 때문에 힘든데 맨질 시켜줄게. 오판 삼승.
자, 형님들, 성태형이랑 개운디 매치 갑니다.
뭐 어차피 뭐 삼십만 뽑기 받아봐야 뭐하냐. 맞잖아 사또야.
형, 형 화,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올게. 한 마리?
어, 한 마리 원하는 거 업그레이드 해.
오늘은 보라색으로 가겠습니다.
그래, 뭐 하고 싶은 거 해. 우리 사또. 사또 이겨야지. 맨날 죽어있는데. 석 제대로 살려줄게 오늘.
아, 뭐야, 좆됐다.
좆됐네.
아, 뭐야 이거.
졌어, 졌어.
오케이, 오케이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, 이거 드라군 가야 되나? 아, 어떡하지?
졌어.
일반 마린 두 개? 이거는 한 마리만 더 뽑아볼게요. 한 마리만.
졌어, 졌어.
오케이! 끝났어, 슈드!
축하한다. 졌어. 일반 마린 업그레이드 했어. 졌어.
아,
이길 수가 없어 이거.
아, 캠, 캠 위치요? 예. 자, 일반 마린 업그레이드 했네. <laughs> 와, 오늘 진짜 런이 살아있구만. 어?
졌어. 이거 어떻게 이겨.
어, 이겼어.
졌어.
일 대 영.
알아.
아, 이겼어.
알아.
알아, 나도 내가 이긴 거.
알고 있어.
아, 이겼어. 드라곤. <laughs>
일 대영.
나가.
아니, 뽑아는 보고 나가야지.
아니, 나가.
왜 그래.
졌잖아. 아이, 뭘 일반 마린 두 개 가지고 하려 그래. 슈퍼가 두 마리 차인데. 적당히 해야지. 맞잖아. 드라곤, 슈드. <laughs>
드라곤으로 했었어야 되네.
드라곤.
네.
수고요.
드라곤 했어야 돼. 이길 수가 없네.
아, 왜 이렇게 자꾸 터져서 해. 제대로 해. 이기려고 할 거면서. 적당히 하라고.
뭘, 아니, 뭐, 뭘 이기려고 해. 졌는데.
어? 아유, 왜 꼭, 꼭 안 나와서 그런 건데 꼭 져주는 것처럼 멘, 멘트를 그렇게 하냐고.
아니, 열심히 하고 있어. 아니, 졌는데 뭘 졌다 그러지. 뭐라 그래.
와, 삼슈드였어.
아니, 졌는데.
와, 어, 와, 테슬라!
졌는데 뭐라 그러냐고.
야, 이거는 형님들, 형, 성태 형이 처음부터 드라곤 업그레이드 했으면 제가 졌어요. 무조건 졌어요. 삼슈드에 테슬라면 무조건 졌는데, 이건 일반 마린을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제가 이긴 겁니다.
한 번 더 뽑아볼 수가 없었어, 솔직히. 저 상황에서 뽑으면 너무 밀려가지고.
마린, 일반 마린. 일 대 영.
일 대영.
뭐해? 안 뽑아?
졌어.
안 뽑는 거야? 못 뽑는 거야?
뽑는 거지. 유닛 못 잡아가지고. 이번에 안 나오면 나갈 거야. 그 전에 나가지겠다, 강제로. 살긴 했는데 이번에 안 나오면 나갈 거야. 나갈게. 일 대영 축하해. 그냥 사또 맞아 있구만, 오늘.
자리.
아니, 그냥 빨간색 해.
아, 알았어.
지는 자리에서 계속 하지 뭐.
<laughs> 자꾸, 자꾸 그렇게 하지 마라. 어? 자꾸 쿨한 척 하면서, 어? 자꾸 이상하게 한다. 어?
아니, 왜? 내 동생 씨발.
어, 왜 그러지? 형답게 하라고.
아니, 내 동생 속 살아야지. 아, 씨, 이렇게 나오고 지랄이야.
이겼어, 아인슈타인.
아, 왜 이렇게 나와?
어?
져야 되는데.
어, 슈퍼 히드라 두 개의 히드라? 괜찮아. 근데 나도 아이, 나도, 나도 히드라 두 개 아인슈타인이야.
아, 아, 다행이네. 사또 잘 나와가지고.
아이, 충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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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분해요.
아, 씨발, 이기는 줄 알았네, 씨.
충분해요.
아, 아이, 잘 나왔네.
제가 더 잘 나왔어요.
다행이네. 욕, 씨발, 그냥 히드라 업그레이드 안 하려고 그랬거든. 좆같아가지고. 다행이네.
<laughs> 삼억 바로 눌렀죠?
사또 잘 나와가지고. 사또 잘 나와서 다행이네.
와, 씨, 뭐야 이거 삼 마린. 야, 씨, 뭐야. 와, 좆됐다 이거. 야, 어떻게 해야 되냐? 한 마리 더 뽑아야 돼요 이거.
아이, 왜 저,
와, 씨. 야, 이거 사고인데?
아이, 알겠지.
야, 이번에 한 마리 나오는 걸로 가야 됩니다. 이거 좆됐어요 지금. 마린이나 히드라 나오면은 글로 가야 돼요 무조건. 히드라, 아, 좆됐다 이거. 히드라 가야 되겠다. 히드라 가야 돼요. 지금, 지금이라도 업글 안 하면 좆돼요 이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이게 이렇게 되네.
아인슈타인 있어서 네가 이겼어.
히, 저게, 이게 제가 히드라가 안 나와도 여기서만 추가가 안 되면은 제가 이기거든요.
그치.
깔끔하게 삼 대 영으로 혼낼라니까. 그렇지, 마린 좋구요.
축하해.
고마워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사또 이번에 네가 잡았어.
그냥 나가 그러면. 아, 어차피 축하할 거 뭘 열심히 사업이나 눌렀어. 빨리 나가. 뒤져 빨리. 뒤져버려. 나가버려.
나갈 거면 했지.
뒤져버려.
사또야. 맞잖아. 게임은 해야지, 시청자분들이. 안 그래? 뭐하러 했어, 그러면?
히드라도 플레이는 하고 줘, 자야지.
이게 지금 성태형이 아 질라 그랬는데 이겨버렸네, 이거 어떡하냐 이멘트를 하려고 지금 했었는데 꼬인 거거든요. 백 퍼센트거든요.
그래도 한번 제대로 살았네.
제발 다음 히드라만 안 나오면 끝이다. 슈퍼 히드라만 안 나오면 끝이에요. 강 히드라 나오면 의미 없고 일반 히드라 나와도 상관없고 그냥 슈퍼 히드라 안 나오면 이제 끝입니다. 너무 안 나왔어요. 이거는 못 막아요 결국에는. 그렇지, 끝. 그렇지, 나는 히드라 끝.
축하해.
이 대 영. 그렇지. 테슬라네.
축하해.
아니, 나가.
아인슈타인 나오면 애초에 이긴 거였지.
나가. 펜다러. 마린. 끝났어 이건. 볼 필요도 없잖아.
끝났지.
또 히드라. 히드라로도 이겨.
아, 히드라 잘 나왔네. 축하해.
아니, 컨셉 왜 이러지? 어? 자, 저번 주에 빨린 거 찾았습니다.
축하해.
어, 히드라 하나 나온 거 축하해.
축하해.
어, 나가. 어? 그래도 안 돼.
아, 왜 나오냐. 등신 같은 히드라야.
그래도 안 된다고.
버텨서.
좋아하지 마.
왜? 의미 없이.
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
아니, 안 되지. 어떻게 이겨. 알고 있어, 지금.
와, 또 테슬라야. 씨발, 뭐야.
아, 아인슈타인 하나로도 끝났어, 이거. 히드라 추가가 아니고.
고스트만 잘 나네, 오류관이. 어? 히드라?
왜 나오는 거야, 등신 같은 새끼.
어?
왜 나오는 거야, 이 미친 새끼는 져야 되는데. 등신 같은 히드라가 왜 나와, 짜증나네. 시간만 끌어.
아, 왜 이래.
뭘 왜 저, 못 잡고 있어? 졌어, 졌어.
근데 여기서 밀리면 끝이에요. 업글을 못했네.
졌어, 나
업글을 많이 못했네.
바로 못했지. 아인슈타인이 없는데, 나는.
여기서 진짜 슈퍼히드라나 아인슈타인이 안 나오면 제가 그래도 이, 이깁니다.
아이, 저,
이게 오업을 찍긴 했어도.
이길 수, 아니, 슈퍼 히드라가 왜 나오냐, 이 병신 같은 새끼가. 게임이 끝나야 되는데. 아, 족같은 히드라, 이 병신 같은 히드라. 왜 나오고 지랄해서 희망을 내 사또 쫄리게, 이 새끼야. 나오지 마, 이 개새끼야. 내 동생 씨, 요즘 기분 좋은데. 나오지 말라고, 이 병신 같은 새끼야. 왜 나와가지고, 씨, 내 동생을 쫄리게 만드냐고, 이 병신 같은 히드라. 짜증나서. 내 동생 오늘 기분 존나 좋은데. 그만 나오라고, 이 씨년아. 내 동생 이겨야 되는데, 씨. 히드라가 왜 자꾸 나오는 거야, 짜증나게. 내 동생 아인슈타인 뽑고 지면은 기분 잡칠 거 아니야, 이 병신 같은 새끼야. 나오지마, 히드라, 이 개새끼야. 그래, 말이. 그래. 아니, 슈퍼 히드라가 나오면은, 씨발, 내 동생은 어떡하라고, 이 병신 같은 게임이 자꾸. 빨리 내 동생 이겨야 되는데. 아니, 또 히드라가 나오면 이런 병신 같은 게임이. 아이씨. 아, 족같은 게임. 내 동생 기분 좋은데 기분 잡치기만 해봐, 진짜 죽여버려. 아, 히드라가 왜 이렇게 기어 나오는 거야, 짜증나게. 갑자기 게임을 해야 되니까. 그래도 이왕 게임하는 거 시청자들도 있고 아슬아슬하게 팰리스포로 지는 게 낫지, 너도? 방송 중인데 또 형으로서 도움은 돼야지. 더 험한 거보다는 이게 낫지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야, 여기서 또 히드라 나오면은 씨, 또 기분 잡치니까 씨, 안 뽑아, 이제. 아, 안 뽑아, 안 뽑아.
야, 씨. 야, 이걸 역전당한다고? 와.
아니, 안 뽑아, 씨, 못 가. 씨발, 내 동생 씨발, 기분 섭섭해질 수도 있어. 기분 존나 좋아하는데 다음 주에 씨, 진짜 혹여라도 재수없게 내가 이기면 사또 육십만 원 뽑아줘야 되는데. 아, 좆된다고 사또 지금 포인트 내려가는 거. 내 동생 오랜만에 기분 좋은 날인데 씨, 진짜 이기기만 해봐. 적당히 나와라. 진짜 뒤진다. 그만 나와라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몸을 왜 이렇게 잘 잡아? 이 병신 같은 새끼가 내 동생 놀고 있는데. 그만 잡아, 이 새끼들아. 그만 쏘라고. 침 그만 뱉어라. 어? 침 그만 뱉으라고, 이 히드라, 이 씨 새끼들아. 내 동생 아직 메딕 잡고 메딕도 다 남아있는데, 이런 개새끼들이. 싸가지 없이. 사또야, 미안하다. 히드라가 눈치가 없다. 눈치가 없어. 아슬아슬하게 이기는 게 낫잖아, 사또야. 삼 대 영이면은 솔직히 너무 져준 티 내면 또 시청자분들도 싫어해.
아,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갑자기. 아,
사또야, 잠 푹 잤냐? 잠은 잘 잤어?
오랜만에 기절.
아, 잘 잤어?
잤다가 형 전화 받고 계속 코인 받는데 놀래갖고 일어났지.
아, 어쩐지 아, 아예 안 나가길래. 시간 많은 줄 알고 푹 잔 줄 알았어. 컨디션 좋구나. 더 해, 더. 나가지 말고.
아, 씨발. 아, 아, 존나 짜증나. 이거 뭐야 이게.
첨첨해, 첨첨해. 어차피 승리는,
아, 또 테슬라야. 와, 사고스트가 나왔네.
어차피 승리는 네 거고. 어차피 네가 이겼어.
일 대일.
과정일 뿐이지 결국에는 뭐 삼 대 이나 뭐 이걸로 네가 이기는 건데 뭐 결과는 나와 있잖아. 뭐 또 잘 되고 칠 세도 맞추고.
나는 롱 잡았는데 짱이라고 했었잖아.
아, 왜 이래. 아, 씨발.
나도 안 좋아. 아이씨, 슈퍼마린이 왜 나오냐, 이 병신 같은 새끼야. 아, 존나 짜증나네 진짜. 아니, 슈퍼마린 개새끼가 눈치도 없이 시작하자마자 뽑아버리네. 내 동생 기가 또, 아씨. 먼저 이겼는데 씨, 이걸 또 패패로 가면 안 또 기분이 잡치잖아. 아니, 어차피 삼 대 이로 네가 이길 거라서 역전승이 기분 좋으니까 오케이. 이번 판만 잡을까? 져버려, 져버려.
저, 저, 저. 지금부터 마린 나오면 죽여버린다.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사또 히드라네. 보라색이 히드라 자리니까 이거 사또가 잡겠네. 사또가 진짜 게임 잘한다. 진짜 만에 하나, 씨. 개운디, 이 개새끼야. 오늘 만약에 내가 혹시라도 말도 안 되게 이기면 사또 여지껏 기분 좋은 거 싹 다 날아간다. 진짜 씨발.
아,
그러기만 해봐. 마린 나오지 마라. 사또는 히드라만 나오고.
실업까지 눌렀어. 씨, 진짜.
사또야, 나 마린 안 나왔어. 니가 잡았어. 안 나온다, 안 나와. 졌다. 졌어, 졌어. 나 마린이 안 나온다, 얘.
제발 강이들 하나만 나와도 동타다. 아, 씨.
씨발 새끼.
제발 슈퍼히드라 나와요, 동타 제발. 아, 제발 슈퍼히드라.
아니, 씨발 새끼야! 그만 나오라고, 이 개새끼야. 사또 역전승하라고, 역전승하라고 또 이번 판만 잡을까? 사또 역전승이 더 기분 좋지. 사또가 또 패패승승승 이런 거 좋아하는데. 드래곤 나올 차례 되나? 역시 드래곤. 이제부터 말이 안 나오겠다, 꼬라지. 안 나온다. 사또야, 이거 네가 잡았다, 야. 나 마린이 안 나와, 안 나와.
아, 제발 슈이 하나만. 아, 아, 씨.
후반말, 개새끼가 왜 나오는 거야, 또. 아, 진짜 짜증나네. 사또 괜찮아. 여섯 마리밖에 안 돼, 여섯 마리밖에. 이거는 충분히 역전각 나와. 목도 네가 안 밀린 상태라. 지금부터 마린 안 나오면 무조건 졌어. 근데 내가 영웅이 없어, 그리고 나는. 안 나온다, 마린. 네가 이겼다. 사또 이거 네가 잡았다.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
아, 슈퍼 하나 차인데. 아, 슈퍼 히드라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요.
아, 슈퍼마린, 이 씨발아. 야, 이 새끼야. 슈퍼가 필요한 게 슈퍼인데 내가 슈퍼가 나오면 기분이 잡치잖아, 내 동생이. 이 씨발아. 눈치 없는 새끼, 개새끼가 또 나와가지고. 슈퍼마린, 이 씨발의 새끼가 기어나와가지고. 당황스럽게. 아, 씨발. 장마린도 미안한데 슈퍼마린이 나와? 나쁜 새끼. 아, 사또 다 잡았네.
히드라 일곱 마리야? 나도 마린 일곱 마리. 비슷해, 비슷해. 나 마린이 안 나온 지 연속으로 안 나왔어. 사또야, 이거 네가 잡았다, 야. 나 마린이 계속 안 나온다.
아, 슈퍼 두 개 차인데 이건 너무 빡센데. 아, 슈퍼 하나 나와야 되는데. 아,
와, 사또야, 이거 네가 잡았다, 이거. 나 안 나온다, 진짜로. 삼 연속 안 나왔어. 네가 잡았다, 이거. 역전, 개체수 역전.
맨날 부업 느는 거 봐. 와, 존나 너무하네.
역전, 역전. 졌어, 졌어.
제발 히드라, 강히드라라도 제발. 아, 씨발.
한 마리만 더 나와도 네가 이겨. 근데 슈퍼마린 이 씨새끼가 또 나와. 아, 나 개새끼. 강마린도 미안해 죽겠는데 슈퍼를 달고 나와버리네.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가. 사또가 힘들게 추격하고 있는데 개새끼야 초를 쳐? 나쁜 새끼. 매정한 새끼. 한 번만 더 나오면 뒤진다, 슈퍼마린. 한 번만 더 나와, 이 나쁜 놈의 새끼.
아, 진짜 지금은 나왔어야 되는데. 아, 존나 짜증나. 씨. 이게 왜 또 져?
아니야, 비슷해, 사또야. 개체수나.
아, 씨발 슈퍼히드라가 하나야.
히드라 개체수가 많잖아.
아,
히드라 아홉 마리면 그래도 야.
아, 이거 다크를 못 잡네. 아, 아, 끝났다. 씨. 아, 올, 올일반 말이네. 올일반 드라군이네. 못 잡아요, 이거. 아, 또 일반 히드라.
잡았네. 히드라 잡지. 히드라 그 정도 개체수면 잡지. 쌓이기 전에 다크만 쳐내면. 잡았네. 히드라 존나 잘 나왔네, 개체수. 열한 마리. 와, 사또 미쳤다. 잡네.
아, 올일반이라 안 죽는다. 아, 아.
병신 같은 마린이 슈퍼로 나와가지고 다 잡아버렸네. 병신 같은 새끼 진짜 눈치 존나 없어. 아니, 씨, 뭐 이렇게 족같이 나왔는데 이기면은 씨, 미안해서 어떡하냐고. 너 아홉 마리 뽑아놓고 이기는 건 아니잖아. 또 멘탈 나가는 거야. 아니, 아홉 마리 뽑아놓고서, 아유, 개새끼, 이거. 예. 하다 진짜 씨발, 아, 괜찮아. 어차피 연승하면, 이승하면 네가 이기잖아. 역전승하면 돼. 잠깐만, 그냥 이 정도. 이 또한 지나가는 과정이니까. 결과가 중요하지.
결과가 중요하지, 뭐, 이따
와, 매드를 한 마리도 못 잡았어. 아.
그러니까. 아, 또 결국엔 다 잡고 쫓아오겠네. 왜 억울 안 하고.
와, 씨, 진짜.
아, 뭐야. 아이씨, 왜 터진 거야? 미안하다. 보라색에서 왜 바꿨어?
아, 뭐야. 아,
주황색으로 손 보게? 나오면
아, 좆됐다. 이거 뭐냐, 이거 멘탈. 아. 아.
에이, 잘 나오면 되지. 뭐가 좋대.
아, 진짜 또, 또 졌어. 아.
왜 줘? 선택을 하면 되지. 영웅 하나만 나오면 돼. 영웅 히드라 나오면 역장이야. 어이씨, 한 마리 쩌네. 마린 터졌네. 한 마리 쩔어. 마린 터졌네, 터졌어. 어차피 나 히드라 안 나오면 끝났어. 나 이거 그냥 두 마리인데 그냥 업그레이드 해가지고. 졌어? 졌다, 졌다. 일반 드래곤에 일반 마린 나왔고 나 졌어. 아까 이거 네가 잡았다. 히드라 안 나온다. 사또 이거 네가 잡았어. 펩, 역전승 딱이네. 존나 재밌겠네. 사또 기분 딱 좋게 페페 승승승 딱 해서. 이런 슈퍼 히드라 이 씨새끼야. 야, 이 개새끼야. 이런 씨 뺏는 양아치 새끼가 여기서 나오면 사또는 이 개새끼야. 사또 기분이 좋겠니? 씨발아? 강의 들어가라도 지금 씨발 슈퍼로 그걸 기어 나오면 이 새끼야.
아, 슈퍼히드라. 아.
히드라 이 개새끼야.
아.
이 양아치 새끼야. 또 나와버리냐 이 개새끼야. 어? 그만 나와 이 개새끼야.
아, 또 졌어. 아, 진짜 씨, 육십만. 아!
아니 씨 천재과학자 이 씨발아. 야 이 개새끼야. 너 말은 나오지 말았어야지 씨새끼야. 호흡기를 끊어버려? 이런 씨 새끼 천재과학자 이 나쁜 새끼 이 새끼 똑똑한 새끼가 오늘 왜 눈치 없이. 하여튼간 똑똑한 새끼들이 눈치가 없어요 이 씨발 새끼들. 이 타이밍에 나오면 아유 씨.
아우, 천재과학자가 여기서 나와버리네. 아우, 족같은 게. 에이, 개새끼. 에이, 이거를, 아유. 사또가 천재니까 역전할 수 있을걸? 이, 이런 비운의 과학자, 이 씨콜라, 이 개새끼야. 질러 잡으려고 너까지 나오면 어떡하냐, 이 개새끼야. 쌍으로, 커플로. 슈, 슈퍼 히드라, 이 씨새끼야. 이 못된 새끼야. 과학자가 나왔는데 너까지 나오면 사또는 어떡하라고.
석살기 한번 나가주라.
이런 개 새끼가 진짜 족같은 새끼가.
어? 아니 석살기 한번 나가달라고 그렇게 지고 싶으면.
아, 진짜 존나게 지고 싶다 진짜.
아니 석살기 방송을 위해서 이 대이 한번 해달라고 나가달라고 튕긴 척 해달라고 한 번만. 어?
와, 진짜 열, 열린다. 야, 지금부터 아무것도 안 해.
한 번만 튕긴 척 해달라고.
아무것도 안 눌러. 씨발, 이게 마지막 매너다 배려고. 안 눌러. 업그레이드 안 해. 안 뽑아 이제. 마지막 한 마리만 뽑을게. 끝. 아유, 안 해 이제 게임. 뭐야, 터졌어? 아, 미안해. 언제 터졌어? 몰랐어. 내 거에 집중하느라고 사또야. 동영아, 밥 먹자. 밥 잘 들어가겠다. 뭐 사또야, 무또 코리아?
아이 콜이지.
나 다 밥 먹어야지. 난 다. 아니, 콜을 해? 나 다 좋은가 봐. 나도 기분은 있어야 되니까 사십만 한번 해줄게.
사십만?
어, 백만을 채우던가. 그 나도 남는 건 있어. 여기서 본전은 나도 아쉬워.
어.
나는 네가 백만을 뽑아야 되고, 안 그래도 뭐 저도 이십만은 남으니까.
어 좋지.
아니 뭐 나는 뭐 그 정도는.
어 만들었어.
어, 맞잖아.
어 아이 사십만 좋지.